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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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속보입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괴한들이 무차별 사람들을 살인하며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냄새가 나는군요.
냄새가 나던 말던 이제 아흔아홉 번이면 계약 완료야.
내 마왕이여, 어서 빨리 결계에서 풀려나시길 간곡히 기도하는 바입니다.
내가 결계가 풀리면 너부터 잡아먹어 줄 테다.
이 늙은 노인은 맛이 없습니다.
그나저나 저 뉴스, 설마 그 녀석의 소행일까?
이렇게 빨리 나타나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마왕이여.
그 녀석을 잡아야 내 마음이 편할 텐데. <laughs> 어차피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자, 이제 시간이 되었다. 그 녀석을 찾아 내 곁에 데려와라. 내 녀석이 내 앞에 서면 머리부터 먹어치워주마.
계십니까? 여기가 뭐든지 해결해준다는 해결사무소가 맞죠?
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그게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의 시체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저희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시체들이 없어졌습니다.
오호라.
제발 부탁드립니다. 전쟁터에서 죽은 것도 모자라 이렇게 시체까지 없어졌다면 저희 아버님께서는 저를 원망하실 겁니다. <laughs> 일시작이군. 신이여, 구백한 번째 계약을 진행한다. 어이, 뭐야 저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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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희들은 누구야? 아이고, 살려줘 제발. 아이고, 하지 마라 이것들아. 이 녀석들아, 나만 죽이면 되지.
잘 지냈나, 김병자?
넌
<laughs> 그래, 이상병이야. 너한테 죽임당한 이상병.
아니야, 내가 죽인 게 아니야.
야, 상병, 내가 나가봐.
제가 이 위험한 상황에 어떻게 나갑니까?
이 새끼가 명령 불복종으로 죽고 싶어. 어서 나가.
네, 네 알겠습니다. 너이 개새끼, 너 때문에 죽잖아. 아파, 뜨거워. 저 새끼도 같이 죽어야 하는데. 내 녀석 이제 죽이러 왔다. <laughs>
미안해, 잘못했어.
생각이 바뀌었어. 넌 말이야, 서서히 죽고 그리고 고통스럽게 죽어. 그 눈으로 날 똑바로 쳐다보거라. <laughs> 네가 어떤 심정으로 죽었는지.
찌질하기 그지없군.
뭐야 너는?
젊은이, 제발 살려줘. 내가 왜 너 같은 쓰레기를 살려줘야 하지? 제발 내가 가진 거 모든 걸 줄게. 살려주게. 치.
이런, 살려주려고 했는데 신이여, 나는 노력했단다.
너의 정체는 뭐냐?
나? 악마사냥꾼.
<laughs> 이 맛이야. 저 녀석을 죽여라. 이제 내 차례다. 죽어라 벌레들아. 이 자식.
절도 내 일을 방해했겠다. 죽여주마.
<laughs> 별것도 아닌 것이.
불쾌하기 짝이 없군 너의 몸아. 이제 죽어라.
어때? 내 녀석도 날고 오는 기분이. 기분 여기까지.
신이여, 거래 끝.
마계 흑차. 내 녀석 드디어 나타나는 건가?